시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 쥐띠. 새로운 제안이 들어온다. 망설이면 기회는 남의 손에 간다. 소띠. 익숙한 길보다 낯선 길이 오늘의 정답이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라. 호랑이띠. 감정이 판단을 흐리게 한다. 잠시 멈춰서면 길이 보인다. 토끼띠. 예상치 못한 인연이 행운을 몰고 온다. 용띠. 계획이 어긋나도 결국엔 유리하게 흘러간다. 뱀띠. 작은 오해가 큰 일로 번질 수 있다. 말은 짧게, 미소는 길게. 말띠. 자신감이 넘치는 날, 단 상대의 입장도 함께 보라. 양띠. 오늘의 선택이 한 주를 결정한다. 원숭이띠. 사람 사이의 균형이 중요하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손해다. 닭띠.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 하지 마라. 우선순위를 분명히. 개띠. 막혔던 일이 갑자기 풀린다. 돼지띠. 조용한 하루가 가장 든든한 운이다.